네, 오늘은 9월 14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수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사랑하면 회복된다 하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성벽이 완성이 된 다음에, 성벽이 완성된 것은 6월 25일입니다. 물론 이게 지금 우리의 날짜와는 같지 않습니다. 아마도 12월쯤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6월, 성경에 의하면 6월 25일 날 성벽이 완성이 되고, 그리고 7월 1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7월 1일은 어떤 날이냐 하면 나팔절입니다. 나팔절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했습니다. 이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내일 일부 예배 때 설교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봤습니다. 150년 동안이나 성벽이 완성되지 못하고 무너져 있다가 단 52일 만에 느헤미야에 의해서 52일 만에 성벽이 완성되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성이 일어난 거죠. 각성이 일어나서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져오라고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하나님 백성들 앞에 나갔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새벽부터 정오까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에, 3절에 그렇게 되어 있고요. 4절에 보시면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섰고 5절에서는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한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한다는 말이죠. 하나님께 감사하자 6절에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를 올렸습니다. 자, 그러자 7절에 보시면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에게 율법의 책을 깨닫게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요즘처럼 그 백성 전체를 놓고 에스라가 다 말을 한 번에 다 설교한 것이 아니라 워낙 사람이 많으니까요. 적어도 뭐 몇만 명이 모였으니까 일정 구역별로 나누어서 레위 사람들이 나가서 에스라가 전한, 에스라가 선포한 그 말씀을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레위 사람들이 소그룹으로 모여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쳤다는 말이죠. 자, 그랬더니 그 다음 9절 말씀에 보시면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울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울었다. 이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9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7월 말에 7월 25일 날 다시 모입니다. 다시 모였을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쭉 그들에게 설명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말씀 전체는 아마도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나라가 망하는 그 전체 내용을 아마 다 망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말씀 전체를 다 말씀을 증거했을 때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고 회개합니다. 말씀을 사랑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나와서 에스라에게 하나님 말씀을 갖다 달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 말씀을 선포하고 오전 해가 새벽부터 정오까지, 그러니까 적어도 한 6시간 정도, 6시간 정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6시간을 하나님 말씀을 서서 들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 말씀을 해석해 드는 것을 듣고 그들이 회개했다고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면, 반드시 삶이 회복되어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시면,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다고 말하지 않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우리에게 계시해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성경을 특별 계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우리는 이것을 특별 계시라고 하는데 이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을 섬길 수 없고, 하나님 말씀을 모르고 구원받을 수도 없고, 하나님 말씀을 모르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지를 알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때 그때 우리에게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고 우리가 죄 가운데 있고 그러면요, 첫 번째 드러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게 됩니다. 근데 내가 영적으로 풍성하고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면 첫 번째 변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회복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현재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있다. 하나님 말씀이 참 좋다. 그러면 영적으로 풍성한 거죠. 그런데 나는 지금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싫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기 싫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고 하면 이미 하나님의 은혜에서 많이 떠나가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셔야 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면 반드시 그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이 완성된 다음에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달라고 에스라에게 요구했고, 에스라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무려 6시간이나 서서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을 해석해 주죠. 하나님 말씀이 해석되어질 때 그때 울며 그들이 회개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때 그때 반드시 우리 안에서 회개와 회복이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사람이 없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지극히 사랑하며 그래서 우리 안에 회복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주의 복을 누리는 그런 귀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